여긴가? 아, 지금 도착했어요.
시작해볼까요? 내게 비명소리를 들려주세요.
으차! 과학의 힘이다! 와, 힘!
빈틈이에요. 방심했군요.
이럴 줄 알고?
신께 기도를 당신께 간절히 바라옵니다. 구원을 내려주소서.
시작할게요. 그것의 이름은 죽음. 선사하는 것은 안식. 그 누구도 영원히 살 수는 없으리라.
빈틈이에요. 방심했군요.
<laughs> 또 다치셨나요? 응급 대응을!
빈틈이에요. 방심했군요.
해볼까? 조무라기는 키시지! 와, 힘!
저로군요. 회복과 민첩함에
해볼까요? 목숨을 빼앗을게요.
으차! 조무라기는 키시지! 이건 꽤 쓸만할 거야! 또 다치셨나요? 이분은 안 됩니다.
저로군요. 빛의 폭발! 갑니다. 피를 보여주세요.
이럴 줄 알고?
시작할게요. 목숨을 빼앗을게요.
모험해라. 살아계신가요?
으차! 과학의 힘이다! 이건 꽤 쓸만할 거야!
빈틈이에요. 방심했군요. 좋아요. 그 의지를 꺾어드리죠. 계시가 내려왔어요. 모두가 힘을 합칠 때
흑연이요.
어! 떠오르세요.
이걸로 가죠. 느껴보라고! 완성에는 과학의 힘이다! 지금이 적기예요. 응급 상황이네요. 야, 어딨지? 이거 말고... 아, 이럴 땐 이거죠.
플레이 해본 적 없는데. 힘을 합친다고요? 저주로 죽입니다.
떠오르세요.
이걸로 가죠. 간다! 출동 공격이다!
좋아요. 그 의지를 꺾어드리죠.
기도를 해야 하는데.
알던 큰일인데요.
왜 하필 지금? 응급 대응을
갑니다. 피를 보여주세요.
제가 있는 한 안 통할걸요?
신께 기도를. 달의 여신이여, 우리에게 축복의 빛.
팀플레이 해본 적 없는데.
건방진!
그것의 이름은 죽음. 선사하는 것은 안식. 그 누구도 영원히 살 수는 없으리라.
지금이 적기예요. 함께 싸울 수 있어요.
저주로 죽입니다.
어, 달빛이요. 이걸로 가죠. 느껴보라고! 완성은 과학의 힘이다!
이 세계는 아름다운 것으로 가득해요. 내게 바치세요. The world is mine! 저로군요. 어둠을 밝히겠습니다. 빛의 폭발! 갑니다. 피를 보여주세요.
해볼까? 단단하네! 천재인 내게 비행증이야! 간다! 이건 꽤 쓸만할 거야!
갑니다. 피를 보여주세요.
해볼까요? 목숨을 빼앗을게요.
갑니다. 피를 보여주세요.
부상은 걱정 마세요. 야, 어딨지? 이거 말고... 아, 이럴 땐 이거죠.
신께 기도를. 어둠을 밝히겠습니다. 회복과 민첩함을.
시작할게요. 하기 싫은데요. 의욕 제로입니다.
자, 으차! 업그레이드다! 천재인 내게 비행증이야! 간다! 와, 님! 어때? 조수! 천재 과학자 노아님의 실력이?